평균 대지 지분이 십오 평 이상이 나오고 내가 관심 있는 그 물건의 대지 지분도 십오 평 이상이 나와야 추가 분담금도 최대한 적게 낼 수 있고 그 단지 자체의 재건축 사업성이 나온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체크포인트 세 개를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용적률의 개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용적률이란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땅이 대지 면적이죠. 이 대지 면적분의 사실 이 연면적이라 그럽니다. 연면적. 근데 이 연면적이 어떻게 되냐면 이 대지 면적이 땅 면적이라면 이 연면적은 층수를 다 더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개 층에 오십 제곱미터, 오십 제곱미터, 오십 제곱미터면 이게 세 개가 더해지니까 백오십이 되는 거죠. 그럼 전체 대지 면적이 백이면 백분의 백오십이 돼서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것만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용도 지역 구분을 조금 봐야 돼요. 분당 지역은 대부분의 지역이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의 용적률의 핵심은 삼백 퍼센트 이하까지 지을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이 삼백 퍼센트를 일 점 오 배까지 인센티브를 주겠다라는 게 이 특별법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선도지구가 지정이 되거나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게 되면은 이 용적률이 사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니, 그럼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오십 퍼센트로 올라가는 게 뭐가 중요한데, 아까 이 용적률이라는 건 대지 면적분의 연면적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더 높이 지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높이 지을 수 있다라는 건 지금 원래 십오 층짜리를 예를 들어서 이십 층짜리로 지어요. 그럼 그 다섯 개 층이 올라간 것만큼 일반 분양분을 더 늘릴 수 있겠죠. 그럼 일반 분양분이 늘어난다라는 건 수익이 늘어난다는 거고 이익이 많이 남으니까 기존 조합원들 입장에서는 내가 내야 될 분담금 자체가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요즘 가장 큰 이슈가 추가 분담금 이슈죠. 추가 분담금 때문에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이 멈춰 있는 겁니다. 사업비가 증가되어서 총 사업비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아무리 일반 분양으로 녹인다고 하더라도 조합원들이 내야 하는 분담금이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하는 거죠. 특히 이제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휴, 내가 얼마나 더 산다고, 그냥 여기서 살래, 나 지금 이억 삼억 없어 하기 때문에 지금 재건축 재개발이 멈춰 있는 거예요. 조합 자체 내에서도 단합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용적률 인센티브를 주는 게 사실은 굉장히 큰 특혜입니다. 자, 그러면 용적률만큼이나 중요한 대지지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대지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대지지분이 뭐냐면 일단 정의부터 보면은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면적 곱하기 대지권 비율입니다 라고 하는 건데, 예시를 들어서 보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보시면 자, 똑같은 이제 땅 면적이 있습니다. A는 삼 층짜리 다세대 주택이고 B는 십이 층짜리 아파트입니다.
그러면 똑같은 대지를 갖고 있을 때 어느 쪽이 대지 지분이 더 클까요? 답은 A죠. 왜냐하면 십이 층짜리에 더 세대수가 많으니까 더 많이 쪼개 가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삼 층짜리 다세대 주택의 세대수가 더 적기 때문에 아파트의 대지 지분이 더 많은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같은 면적일 경우에 가구 수가 많은 아파트의 대지 지분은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이 나눠 먹으니까 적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몫이 적은 거죠. 똑같은 파이를 가지고 다섯 명이 나눠 먹느냐, 열 명이 나눠 먹느냐, 다섯 명이 먹을 때가 더 많이 먹겠죠? 그 개념이랑 똑같은 겁니다. 대지 지분이 많아야만 재개발, 재건축 시에 더 많은 단지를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용적률이 낮은 것도 중요하지만 대지 지분이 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재건축 아파트의 대지 지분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을 하면은 대지 지분의 크기는 무상 지분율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다라는 거고, 무상지분율은 조합원이 추가 분담금 없이 입주할 수 있는 면적을 무상지분율이라고 이제 흔히들 말합니다. 그래서 아파트 브랜드나 시공능력, 시공사 선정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고, 재건축 후에 전체 수익금에서 조합원에게 무상 제공 면적을 산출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건 이겁니다. 예를 들어 대지지분이 십오 평입니다. 그런데 무상 지분율이 예를 들어 백 퍼센트예요. 그러면 십오 평이 되는 거죠. 내가 재건축이 된 다음에 공짜로 받을 수 있는 평수가 십오 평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무상지분율이 백오십이 되면 더 늘어나겠죠? 이 무상지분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은 겁니다. 그러면 이 무상지분율을 어떻게 계산하냐? 사실 어떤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블로그에서 자기 열심히 막 계산해놨어요. 그런데 그거 다 안 맞습니다. 거기에 혹해서 그 사람이 실력이 있는 사람이다, 그 사람을 따라가야지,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조합에서 추가 분담금이 원래 삼억이었는데 오억이 나왔다. 그 얘기가 뭐예요? 그 안에 들어가는 총 수입도 달라지고 공사비도 달라지고 뭐 분양가도 달라지고 이런 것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계산하는 조합 측에서도 계산이 잘못됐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 분담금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물론 그 계산이 잘못되는 건 어떤 산수를 잘못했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지금 공사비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세대수도 달라지고 공원을 어떻게 조성하고 커뮤니티를 어떻게 만들고 이 공사비에 포함되는 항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것들이 계속해서 바뀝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는 공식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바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이 재건축 아파트에 들어갔을 경우 이건 어차피 조합에서 다 해줍니다. 무상지분율 이런 건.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단지 그 호수의 대지 지분이 몇 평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 그냥 대지 지분이 큰 걸 고르고 용적률이 낮은 거를 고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아까 대지 지분 설명을 드렸죠. 이 전체 대지 지분은 중요하지만 세대당 대지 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 대지 지분이 백 평인데 세대가 다섯 세대가 있으면 총 이십 평이 되는 거죠. 이 백 평을 다섯 개로 나누니까 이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사실 이것도 그냥 러프하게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요것보다는 제가 이따가 설명드리는 개념이 더 중요한데 이겁니다. 자, 우리가 골라야 될 건 이겁니다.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크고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를 고르고 그 동 호수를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호수는 거의 비슷하지만 동에 따라서, 면적에 따라서, 공급 면적이나 전용 면적에 따라서 이 대지 지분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이면은 면적이 큰, 평형대가 큰 아이를 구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용적률이 낮은 아파트를 고르는 게 사업성이 가장 좋은 재건축 아파트를 고르는 팁이다 라는 거고, 사업성이 가장 나쁜 경우는 용적률도 높은데 대지지분이 작은 거, 이거는 재건축 자체가 쉽지가 않은 거고, 대지지분은 큰데 용적률이 높아요. 이건 어떤 경우냐면 기존 평형이 보통 중대형으로 구성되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이 크려면 중대형 평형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용적률이 높다라는 건 이미 높은 층으로 지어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건축 시에 중소형으로 구성할수록 사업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혹은 더 용적률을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더 높이 지을 수 있다면 사업성이 나오는 거겠죠. 이번엔 반대의 경우입니다. 대지 지분이 작은데 용적률이 낮은 경우, 사업성이 요거는 나쁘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기존 평형이 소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상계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기존 평형이 다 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세대당 평균 대지 지분이 작아요. 그런데 용적률은 낮습니다. 막 오 층짜리야. 그러니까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높이 짓지 않는 한 사실 사업성이 조금 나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대략적으로 우리가 보통 구평이라고 불리는 삼십사 평짜리를 받기 위해서 대지 지분이 얼마가 필요할까? 그냥 이거를 단순화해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면 일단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십일 평에서 십삼 평 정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십이 평 정도를 얘기해요. 일 대일 재건축을 했을 때 이 삼십사 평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대지지분 평수가 십이 평 정도는 돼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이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건 일 대일 재건축이었을 때 가능한 얘기지만 일 대일 재건축은 사업성이 아주 좋은 뭐 반포나 이런 데 말고는 거의 없죠. 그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내 지분율이, 내 대지 지분이 더 커야지 사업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보통 얼마 정도의 대지지분이 돼야 사업성이 나와요 하는 대지지분의 기준은 십오 평 정도입니다. 평균 대지지분이 십오 평 이상이 나오고 내가 가진 그 물건도, 내가 관심 있는 그 물건의 대지지분도 십오 평 이상이 나와야 추가 분담금도 최대한 적게 낼 수 있고 그 단지 자체의 재건축 사업성이 나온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세대당 평균 대지지분이 다 크면 좋습니다. 그 단지 전체의 평균 대지지분이 크면 클수록 좋다. 용적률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 우리가 임장 가서 볼 때는 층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그 아파트 전체가 층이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고, 이제는 거의 없어진 오 층짜리 재건축 이런 것들이 용적률이 되게 낮은 겁니다. 뭐 구십 몇, 용적률이 백 이하짜리들. 그런데 지금 남아있는 일기 신도시들은 보통 백팔십에서 이백 뭐 요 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용적률이 낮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에서 특별 인센티브를 받아가지고 용적률을 상향해야지만 사실은 메리트가 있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단지들은 뭐냐면 용적률을 상향해가지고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는 통합 재건축 단지 중에 원래 그 단지가 가지고 있는 대지 지분 자체가 큰 단지들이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통합재건축으로 처음에 선도지구가 지정이 되지 않더라도 특별정비구역으로 나중에 지정될 수 있거든요. 선도지구가 아니더라도 그 후에 특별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는 단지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단지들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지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단지별로 대지지분이 어떤지를 체크를 해야 된다.
시크릿브라더 채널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